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댓글에 남겨둘게요. 그럼 구매 후기입니다. 몇 가지 케이스들을 사용하다가 몇 번 떨어뜨렸더니 핸드폰에 유격이 생겨서 튼튼한 케이스를 찾다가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핸드폰이 두껍고 폭도 넓어져요. 또 측면이 미끄럽지 않게 울퉁불퉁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손이 좀 큰 편이라 착용 후 그립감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두꺼운 두께감과 보호되는 면이 넓은 디자인이라 핸드폰을 자주 떨어뜨리는데도 큰 파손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마이너스 투박한 듯 디테일하고 질리지 않는 무난한 디자인. 이전에 지플립 케이스를 몇 가지 사용해봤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주 벗겨지고 움직이니까 커버 화면 쪽 보호 필름도 자주 뜯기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베루스 케이스에는 좀 더 넓고 큰 접착 스티커가 구성품에 있었습니다. 처음 착용하던 날 붙였는데 두 달 사용하는 동안 단 한 번도 케이스가 벗겨진 적이 없을 만큼 접착력이 좋았습니다. 음량 버튼과 지문인식 버튼 쪽은 케이스로 보호되는 부분이 아닌데 그래서 사용하기 더 편리했어요. 사용한 적은 없지만 왼쪽 측면에 키링 등 액세서리를 착용할 수 있는 구멍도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유의하실 점, 마이너스 힌지 보호 부분에 마찰 찍힘 발생합니다. 힌지 보호 부분 안쪽으로 있는 플라스틱과 자석에 반복적으로 찍혀요. 힌지 보호 필름 꼭 붙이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힌지 보호 부분이 열리고 닫히면서 커버 화면 쪽 케이스가 마찰되면서 스크래치가 생깁니다. 완전히 펼쳤을 땐 가려지지만 접혀있을 때는 잘 보이는 위치입니다. 마이너스 아시다시피 힌지 보호 부분의 입체감으로 인해 완전히 펼쳤을 땐 바닥에 수평으로 놓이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큰 불편감은 없었습니다. 마이너스 두께감과 어두운 컬러로 먼지 끼임이 좀 있었습니다. 저는 마찰이나 찍힘에 대한 리뷰를 본 적이 없어서 모르고 구매했지만 몇 가지 유의사항을 고려해도 기대에 부응하는 튼튼한 케이스였습니다. 유의사항에 대해 감안하고 구매하시면 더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아서 리뷰 남겨요. 배송은 로켓 배송으로 금일 오전에 구매했는데 금일 저녁에 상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젤리 케이스만 껴왔는데 좋은 그립감과 튼튼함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엄청 튼튼하고 그립감도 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 튼튼한 케이스이지만 볼륨 버튼, 전원 버튼 쪽은 뚫려 있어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없고 인식도 잘 됩니다. 튼튼한 케이스를 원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은 지플립을 쓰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가격만큼의 값을 하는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그립감도 좋고 디자인도 실물이 더 좋네요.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색상 두 개 샀는데 나머지 하나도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무게감이 틀리고 깔끔하네요. 삼만 원 가성비는 되는 것 같아요. 양면 테이프 양쪽에 붙이는 게 조금 찝찝합니다. 만 혹시 떨어뜨리거나 커버 빠질 경우 대비함 만족합니다. 방금 받아서 써보진 못했는데 옆에 고리 끼울 수 있는 구멍은 있는데 같이 팔았음 하는 아쉬움은 있네요. 베루스 케이스가 견고하고 튼튼하다는 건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거예요. 견고한데 그립감 좋으며 라인도 매끈하게 잘 빠진 폰 케이스로 내구성이 정말 짱이에요. 밀착력도 좋고 접착 스티커가 구성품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하실 때 부착하시면 케이스 벗겨짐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더라고요. 버튼 부분이나 구멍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매 한 달 만에 폰을 떨어뜨려 폰이 열리지 않아 서비스 센터 가서 고치고 떨어뜨려도 충격 완화되는 제품을 찾는 중 이 제품 아주 good입니다. 폰을 끼우니 두께가 있어 남편은 오히려 더 안정감 있다고 합니다. 메탈이라 세련미도 있네요. 폰을 잘 떨어뜨리는 편이라 힌지 파손이 우려돼서 구매했어요. 여러 종류들을 비교해봤는데 힌지 보호에 가장 탁월할 듯 보여서 구매했어요. 힌지 보호용으로 나온 타 제품들은 실물은 못 봐서 정확하진 않겠지만 힌지캡 부분이 대체로 약하거나 얇아 보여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어요. 플립폰은 힌지 부분에 고리가 있으면 편하긴 한데 고리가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 점을 감안하더라도 힌지 보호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결정했어요. 디자인은 약간 기계적, 미래형 같아 보이고 두께감은 약간 두툼한 편이고 무게감도 있어요. 플립사가 기본 디자인이나 색상이 예쁘긴 한데 나름 남성적이고 독특해 보여서 좋네요. 전체적인 느낌은 예전 모토로라 폴더폰 같은 느낌? 사이드 버튼 쪽은 크게 오픈형이라 지문인식이나 버튼 구를 때 걸림이 전혀 없이 쓰기 편하고 충전기 꼽을 때 걸리는 거 없이 잘 꼽히고 무선 충전도 접은 상태로 잘 되네요. 떨어졌을 때 분해가 된다는 분들도 계신데 아직 떨어뜨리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기본 사용 시 덜렁거리거나 빠지는 느낌은 없어서 접착 테이프는 쓰지 않았는데 나중에 필요하면 끼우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베루스 제품만을 쓰는 가족입니다. 견고하고 그립감도 뛰어난 베루스 휴대폰 케이스라 이번에도 믿고 구입했는데요. 고급스러운 블랙으로 플립형인 이 케이스 역시 카메라의 화각을 고려해 설계된 점, 뒤집어 놓았을 때 휴대폰 정면이 생활 흠집으로부터 보호가 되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접점 부분이 아주 부드럽게 여닫혀서 케이스의 손상은 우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주 잘 만들었네요. 베루스 케이스만 이용하는데 플립 사마드 케이스는 가격이 좀 더 사악하네요. 뒤에 스티커를 안 붙이고 사용했더니 케이스가 너무 잘 벗겨지고 안 좋아서 테이프를 붙이고 사용해야 될 듯 합니다. 스티커 자국 남을까봐 걱정 걱정하는 중. 대체로 만족. 돈을 좀 더 주고 클립까지 있는 걸 구매할 걸 그랬어요. 클립은 따로 팔지 않네요. 반자동 풀 커버라 사용이 편하네요. 그리고 풀 커버 케이스라서 며칠 사용해보니 안심하고 사용 중이랍니다. 풀 커버 케이스라 무선 충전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페이 기능도 다 되고 너무 좋아요.